미셸 푸코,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찌끈해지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오늘 그의 가장 도전적이면서도 혁명적인 아이디어, 바로 지식의 고고학을 아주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탐사 지도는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아는 역사의 매끄러운 표면에서 시작해서 그 밑에 숨겨진 균열을 들여다볼 거고요. 그리고 푸코라는 고고학자가 어떤 도구들을 사용하는지 그의 도구함을 열어볼 겁니다. 그 다음엔 지식이라는 게임이 어떤 규칙으로 돌아가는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한다는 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우선 푸코가 이건 틀렸다 라고 선언했던 바로 그 역사관부터 살펴봐야겠죠? 아마 우리 대부분이 학교에서 배우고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바로 그 역사일 겁니다. 푸코는 시작부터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습니다. 그는 모든 걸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꿰맞추려는 총체적 역사를 거부해요. 뭐랄까, 르네상스 시대는 인간 중심주의라는 하나의 정신으로 모든 걸 설명하려는 식이죠. 대신 그는 일반적 역사를 제안합니다. 이건 여러 개의 다른 역사들, 경제의 역사, 과학의 역사, 정치의 역사, 이 각자 다른 속도로 때로는 서로 부딪히고 끊어지면서 존재한다고 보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렇죠. 전통적인 역사는 우리에게 되게 익숙하고 편안한 이야기를 들려주잖아요. 모든 건 하나의 기원에서 시작해서 끊어지지 않고 쭉 이어져서 매끄럽게 발전해왔다는 그런 이야기요. 안심이 되거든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푸코가 아주 도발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잠깐만, 이 매끄러운 표면이 혹시 그냥 우리가 만들어낸 환상은 아닐까? 하고요. 만약 역사가 사실은 부드러운 곡선이 아니라 뚝뚝 끊어지는 단절과 균열로 가득 차 있다면 어떡하죠?
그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역사학의 도구들부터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전통이라든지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줬다는 식의 말들이 사실은 진실을 보여주기보다 뭔가를 교묘하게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요?
푸코는 특히 영향이라는 말을 아주 비판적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그건 그냥 어떻게든 연결되겠지 하는 식의 좀 마술 같고 애매한 개념이라는 거죠. 엄밀하게 분석하기를 포기하게 만드는 편리한 꼬리표일 뿐이라는 겁니다. 발전이나 진화 같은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말들은 마치 역사가 하나의 생명체처럼 씨앗에서부터 시작해서 필연적으로 지금의 모습으로 자라난 것처럼 보이게 만들잖아요. 실제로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수많은 사건들을 억지로 하나의 줄기로 엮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푸코가 내놓는 대안, 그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숨겨진 기원을 찾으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 모든 말이 튀어나오는 그 순간을 하나의 독립적이고 고유한 사건으로 보라는 거죠.
자, 그럼 낡은 연장들을 다 버렸다면 이제 뭘로 땅을 파야 할까요? 푸코는 자신만의 새로운 고고학자용 도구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도구함의 가장 핵심적인 도구가 바로 담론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이야기나 대화가 아니에요. 푸코가 말하는 담론은 무엇에 대해 말할 수 있는지 그 자체를 규정하는 보이지 않는 규칙 체계 같은 겁니다. 예를 들어 의학 담론은 질병이라는 대상을 만들어내고 오직 의사만이 그에 대해 권위 있게 말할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죠. 담론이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푸코 고고학의 엔진 같은 부분입니다. 어떤 담론, 예를 들어 경제학이라는 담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네 가지 시스템으로 설명해요. 첫째, 무엇에 대해 말할 수 있는가? 바로 지디피나 인플레이션 같은 대상을 만들어내죠. 둘째, 누가 말할 자격이 있는가? 경제학자나 정부 관료 같은 사람들이 권위를 갖죠. 셋째, 어떤 도구로 말하는가? 수요와 공급 같은 개념들을 사용하고요. 마지막으로 어떤 이론적 선택지가 있는가? 케인즈주의냐 신자유주의냐 같은 전략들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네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하나의 거대한 담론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담론을 분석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벽돌, 가장 작은 단위는 대체 뭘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문장 같은 걸까요? 푸코가 찾아낸 기본 단위는 바로 발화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문법적인 문장이나 논리적인 명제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저자의 의도도 아니고요. 오히려 기호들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 기능 그 자체에 가깝습니다. 여기 예시처럼 식물 분류표나 방정식, 가계도 같은 것들이요. 이 표나 수식 자체가 담론 안에서 하나의 의미 단위를 수행하는 발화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도구도 생겼겠다. 본격적으로 땅을 파볼 시간입니다. 지식과 사유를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게임의 규칙을 한번 밝혀보죠.
푸코가 최종적으로 밝혀내고 싶었던 게 바로 이 담론적 실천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특정 시대, 특정 사회에서 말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이름 없는 암묵적인 규칙들의 총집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 생각의 문법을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푸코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시대에나 아무거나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새로운 걸 말하기란 정말 어렵다. 왜냐하면 그 말을 가능하게 하는 담론의 규칙이 먼저 마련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냥 천자 한 명이 뿅 나타나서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푸코의 고고학은 담론 바깥에 있는 진짜 사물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보다는 광기나 성 같은 것들이 어떻게 해서 갑자기 우리 사회의 중요한 지식의 대상으로 떠오르게 되었는가, 즉 그 대상들을 만들어낸 담론의 규칙 자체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 문서와 기념물 비유, 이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전통 역사학자는 옛날 글을 보면서 작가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 뭐지? 하고 그 뒤에 숨은 의미를 찾으려고 하죠. 이게 바로 담론을 문서로 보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푸코는 그걸 하나의 기념물, 그러니까 돌멩이 조각상처럼 봐요. 그래서 이 기념물은 어떤 규칙으로 만들어졌지? 이 시대의 지형도에서 어떤 위치에 있지? 이걸 묻는 겁니다. 해석이 아니라 분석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수십 년도 더 된 복잡한 철학적 방법론이 오늘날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이걸로 우리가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푸코의 고고학은 역사를 하나의 매끄러운 이야기로 보는 걸 거부하고 그 대신 뚝뚝 끊어지는 단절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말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규칙들을 분석하죠. 결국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지식의 대상이나 나라는 주체조차도 사실은 담론에 의해 만들어진 것임을 보여줍니다. 초점을 위대한 저자에서 그 저자가 서 있을 수 있었던 자리로 옮기는 거예요.
결국 고고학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지금 우리가 세상을 보고 생각하는 방식이 결코 유일하거나 영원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건 논리나 시간 순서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가 아니라 특정 시대의 규칙이 만들어낸 결과물일 뿐이라는 거죠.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다르게 생각할 가능성을 얻게 됩니다.
푸코의 방법은 단순히 과거를 파헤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를 날카롭게 진단하는 메스에 가깝죠. 이 도구를 손에 쥐고 우리 스스로에게 이 마지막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지금, 바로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의 한계를 정하는 보이지 않는 규칙은 과연 무엇일까요?